자, 일단 map이요. Map은 다시 한번 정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Map 인터페이스가, Map 인터페이스가 최상위예요. 이놈을 최상위로 하고 있는 인터페이스고요. 어, 데이터를 key and value 쌍으로 저장하는 데이터 구조예요. 그래서 앞에서 우리가 다뤘던 어, 리스트, set 계열에 해당하는 거랑 좀 구조적으로 차이가 있어 보이죠? 그래서 사용하고 있는 method 이름이 조금 다를 수 있겠다. 앞에서 썼던 add라는 걸 통해서 저장하지는 않습니다. 라고요. 그래서 최상위 인터페이스로 사용하고 있는 데이터 구조입니다. 그 다음에 키는 네, 중복이 될 수 없는 값으로 키를 사용하셔서 넣어주시면 돼요. 유일한 값으로 넣는다는 얘기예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기존에 중복되어 있던 데이터를 키를 사용해서 넣어버리면 수정 처리가 돼버리겠죠. 그죠? 수정 처리가 돼버립니다. 저장할 때 put이라는 method 이용합니다. 라고 했고요. 일단 value는요, 중복이 될 수 있다고 했는데 value들 기준으로요. 키하고 상관없이 value들만 놓고 보면은 어, 앞에다가 똑같은 데이터를 넣는데 앞에다가 십이라고 넣는데 뒤에다가는 이십, 뭐 똑같은 십을 또 넣을 수도 있다. 대신에 키는 달라지겠죠. 달라지기 때문에 어, 리스트하고 어떻게 보시면 비슷하겠다. 키가 인덱스의 역할을 한다라고 기준으로 봤으면 리스트의 역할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인덱스는 뭐 내부적으로 처리되고 있는 거긴 하겠지만 여기서는 키는 우리가 직접적으로 입력하고 있는 요소이죠. 어, 거기만 좀 달라지게 있겠습니다. 그래서 map을 구성하는 구성 요소를 우리는 entry라고 해서 부른다고. Map 구성 요소를 entry라고 해서 불러요. 쌍으로 들어가니까 그런 내용들고요. 주요 method 살펴볼게요. 앞에서 언급한 것처럼 데이터를 삽입할 때는 put이라는 method로 어, 데이터 키하고 value를 넣어주셔야 돼요. 다 모두 object로 정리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generic으로 설계해서 넣으시면 되겠다. 그죠? 그 다음에요. 어, 만약에 아까 얘기한 것처럼 이미 존재하는 키를 또다시 사용을 하게 되면 얘는 어, 수정을 처리합니다. 수정 처리가 돼버립니다. 기존에 있는 데이터를 덮어 써버리게 되겠습니다. value가 덮어 써진다는 얘기겠죠. 그죠? 새로운 데이터로 수정이 됩니다. 그 다음에 불러올 때는 get이라는 method에 의해서 불러오면 돼요. 리스트에서 get 썼었는데 어, 왜냐면 인덱스 번호 대신해서 키를 갖다가 넣어주시면 되겠으니까 키에 의해서 get이라는 method에 의해서 네, 데이터를 읽어올 수 있습니다. 그럼 읽어오면 키가 올라오는 게 아니고 value가 읽어온다는 얘기야. 그죠? value를 해당하는 value를 읽어올 수 있습니다. remove 제거할 때도 마찬가지 키가 있기 때문에 키가 어, 키에 의해서 제거하시면 돼요.
그러면 삭제된다고 했는데 entry가 삭제가 된다 했잖아요. 키하고 value 모두가 한꺼번에 쌍으로 삭제가 돼야 되겠죠. 그죠? 그래서 entry라는 표현 쓴 것 뿐이에요. value만 삭제되는 게 아니고 한꺼번에 같이 entry가 제거가 됩니다. 여러분. 그리고 나서 이 value는 return을 해주고 있기 때문에 다시 혹시 다른 요소에다가 재활용하실 수도 있겠다. 삭제된 데이터를 뭐 재활용할 때 이럴 때 보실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그럼 데이터를 불러올 때는요, 한꺼번에 일괄 처리가 조금 애매할 수 있죠. 여러분들 데이터 일괄 처리가 불, 불편할 거예요. 그때 활용하는 게 여기는 keyset입니다. 키를 먼저 불러와요. 뭘로 불러온다고요? 키들만 콜렉션, set collection으로 반환합니다. 그럼 이 set collection을 forEach를 돌려서 다시 value를 처리를 하시면 돼요. 요거는 이제 코드로 접근하셔야지 좀 더 이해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 주요 클래스 중에 요 네 가지 위주로 살펴볼 거예요. 알겠죠? 요 아래 것들은 크게 여러분들의 사용 빈도수가 어, 뭐 그렇게 높을 것 같지 않아서 그냥 참고로 넣어놨습니다. value만 또 우리가 반환이 가능하다라고 말씀드린 거예요. 만약에 의미가 있다라면 사용하시겠죠. 네, 주요 클래스 살펴볼게요. HashMap, HashTable, LinkedHashMap, TreeMap, Properties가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 그래서 요거는 코드로 한번 접근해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먼저 HashMap부터 살펴보죠. 그래서 패키지는 어제 거 했던 거 그대로 한번 사용할게요. 일단요. 네. 그래서 src 폴더에다가 패키지 요 클래스 만들 거고요. map에서 HashMap 테스트 공일 map이라고 쓸게요. 패키지명은 map. Main method 놓고 준비하도록 하죠. 자, 마찬가지 콜렉션의 성질은 그대로 지니고 있어요. 일단은 모든 데이터 타입을 저장할 수 있는 그런 구조였잖아요. 그죠? 그러나 우리가 generic을 사용해서 넣는 게 기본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죠? 왜냐면 generic을 쓰지 않으면 불편함을 캐스팅이나 이런 것들을 하셔야 되잖아요. 불러와서 사용할 때, 그지? 그런 점들을 해소하기 위해서 이미 언급했던 내용들이고요. 그럼 map을 한번 써볼게요. 대표적으로 뭐? 대표적인 게 HashMap이요. 빠른 성능을 제공하고 있는 놈이라고 했고요. 그죠? 어, map이라고 써볼까요? 네. Import 해주시면 되겠다. 그죠? 근데 제가 뭐 처리 안 했죠? Generic 처리 안 했기 때문에 네, generic을 파라미터 타입을 적용하시길 문법이라고요. 그죠? 왜냐면 딱 가면은 key and value 쌍으로 저장하는 generic이 설계가 돼 있죠. 그죠? 타입 파라미터가 두 개가 정의가 돼 있습니다. 앞에는 키를 넣어주시고요. 뒤에는 value에 해당하는 거를 정의해 주세요. 그럼 여기서 generic 앞에다가 뭐 넣어줄까요, 여러분들? 뭐 아무거나 해도 된다고 했어요. 그죠? 일단은 이렇게 써볼게요. Integer, integer. 숫자, 숫자. 가능합니까? 상관없다고요. 근데 원래는 키는 문자로 많이, 대부분 많이 사용합니다 라고 말씀드렸어요. 키요. 네. 키로는 이렇게 숫자로 잘 쓰진 않아요. 얘 쓸 거면 그냥 뭐 쓰면 돼요? <laughs> 리스트 써도 되겠죠. 그죠? 리스트 쓰면 되잖아. 문자, 문자로 할 거면, 이, 이 숫자, 숫자로 할 거면 이렇게 쓰지는 않을 것 같긴 해요. 왜냐면 네, 리스트 쓰면 인덱스를 제공해주고 있으니까 그런 거 쓰시면 되겠대. 그래도 한번 비교는 해보기 위해서 한번 간단하게만 쓸게요. 어떻게 넣는지. new hash map 이렇게 쓰시면 되겠고, 마찬가지로 두 개가 자동으로 들어오니까 굳이 지울 필요는 없잖아요, 여러분들. 근데 내가 어 자동으로 안 만들어주고 있고 여러분들 하드 코딩 했다라고 하면은 이렇게까지만 표기하시면 되긴 하겠습니다. 그래서 꺽쇠괄호만 넣어주면 generic으로 생성할게요 라는 의미예요. 그죠? 그 타입은 앞에서 정의한 거니까 뒤에서는 생략하셔도 됩니다. 이런 문법도 제공한다고 했어요. 꼭, 어, 두 개니까 컴마까지 넣어야 됩니까? 그렇진 않습니다. 라고 그죠? 한번 주의하시면 되겠어요. 자, 그러면 숫자 숫자니까 이렇게 넣어주라고요? 헷갈리겠죠? 그러니까 데이터 저장할 때 put이라고 했었잖아요. 그죠? put 해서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여기다가 숫자 이렇게 넣어도 돼요? 안 돼요? 헷갈리니까 이렇게 넣을게요. 영 숫자 가능하잖아요. 그죠? 숫자니까. 마이너스도 가능하고요. 저장합니다. 순서 지원한다, 안 한다? 안 한다. 그래서 제가 순서 지원 안 하는지 안 하는지 보기 위해서 먼저 이렇게 넣어볼게요. 십, 십. 헷갈리겠죠? 그래서 숫자로 보통 키값을 잘 선언하진 않습니다. 팔. 값, 동일한 값 가능합니까? Value 기준으로만, value, value만 봤을 때 예, 가능하다고 했어요. 그죠? 가능합니다. 세 개만 넣어볼게요. 일, 뭐 이렇게 해서 거꾸로 넣어도 되긴 하겠죠. 그죠? 백 이렇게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요거 사이즈는 있으니까 몇 개예요? 개수가? 현재 있는 맵의 사이즈 동일해요. 요거 있는 method 제가 얘기는 했지만 모든 콜렉션에서는 사이즈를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네, 몇 개요? 네, 세 개가 저장됐대요. 그죠? 맞죠? 그럼 각각의 데이터를 출력하려면 어떻게 하셔야 돼요? 키로 읽어오셔야 됩니다. 라고 했어요. 그래서 키로 읽어오셔야 돼요. 맵에서 점 get을 통해서 키값 누가요? 어, 십에 저장되어 있는 값.
쓴 뭐죠? 십이죠? 그러면 누구요? 팔에 저장되어 있는 값은 일에 저장되어 있는 값은 이런 식으로 불러오셔야 되겠죠, 그죠? 그러니까 이거 보세요. 인덱스 번호처럼 쓸 수 있겠지만 임의로 내가 정의한 값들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거 일괄 처리가 가능할까요? 애매하죠, 그죠? 애매하죠. 일괄 처리하는 건 for문 돌려가지고 가능하겠냐 이 말이야. 그냥 단순하게 얘만 기준으로 for문 돌리기가 좀 애매하죠. 일단요, 가능한 부분들은 있다라고 말씀드리긴 했었어요. 그죠? 그래서 이렇게 사용법에 대해서 살펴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요, 어, 여기다가 제가 put 한 개 더 넣을 수 있잖아요. 그죠? map에다가 put 넣었어요. 넣어서 어떻게 넣어버려요? 일단 null 가능합니까? 아까 얘기한 거 null null 가능합니까? 이것도 한번 넣어보고요. 그 다음에요, 어, null 넣어버리면 가능하긴 한데 또 일괄 처리도 되게 힘들어지긴 해요. 일단 가능하긴 하죠, 여러분들. 네 개요. null이기 때문에 아무것도 안 나오고 있는 거 있잖아요. 그죠? null null은 가능하긴 합니다. 가능하긴 하지만 넣지 않은 게 가능하긴 해요. 그지? 자, 가능하긴 합니다. 여러 개 가능합니까? 그러면요? null null을 여러 개 가능할까요? null 값이 키의 역할을 하고 있는 거라고 했었어요. 그죠? 맞아요? 더 이상 들어갈 수 있을까요? null이 두 개일 수는 없잖아요. 그죠? 그래서 근데 value는 어차피 다른 요소로 넣어주면은 가능하긴 할 것 같죠. 그죠? 대신에 근데 제가 십을 이렇게 넣어버리면 얘는 어떻게 된다는 얘기예요? 앞에는 십이 존재하니까 덮어 써버리는 효과가 나오겠죠. 그죠? 그래서 저장해서 값만 안 넣어줘도 돼요? 네, 값은 안 넣어줘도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출력했더니 null을 제공하고 있죠. 그죠? 값이 없는 경우에 네, 값을 넣지 않고 null을 넣을 수도 있긴 해요. 일반적으로 근데 이렇게 넣을 일이 있겠냐 이 말인 거예요. 그죠? 가능하긴 하죠. <laughs> 리무브 해볼까요? 리무브. 그러면 요거 하고 난 다음에 네, 리무브. 리무브는 여기서 할게요. map에서 리무브 해서 키에서 리무브 합니다. 뭐 키로 하시면 되겠죠? 팔만 제거해보고요. 제거하면 사이즈가 줄어들어겠죠? 아니면 null을 제거할까요? null 제거. null 제거는 null 키로 제거, 제거할까요? 뭐 이렇게 되겠죠. 그죠? 제거합니다. 어, 세 개요. 요거 사이즈죠. 제가 쓰지 않아서 그렇죠. 크기, 크기.
제거 후 크기까지 살펴봤습니다. 그러면 뭐 제거까지 살펴봤으니까 주요 method들은 다 써본 것 같아요, 여러분들. 하나 안 쓴 게 있잖아요, 그죠? 그럼 얘네들을 일괄 처리해서 출력하고 싶은데요. 일괄 처리해서 처리하고 싶은데 이거 삭제요. 어떻게 하시면 돼요? for문 돌리셔야 되잖아요, 그죠? 일괄 처리라는 건 한꺼번에 출력하고 싶어요. 근데 for문 쓰기가 애매하잖아요. for에다가 뭐 넣을 거야, 여러분들? for를 쓴다는 거는 뭐 인덱스가 있었으면 인덱스 번호가 영 번부터 어느 순차적으로 되든지 일 번부터 순차적으로 되는 것들이거나 또는 또는 아니면 iterator가 있어서 가져올 수 있는 기능이 있거나. 근데 아까 여기 iterator 있던가요? Iterator 어 모르겠어요. 그죠? Map이 상위, 얘가 최상 얘가 최상위는 아니니까, 그죠? 요거 부모로 요 놈이 있고요. 그죠? 어, 부모 위에다가 iterator 이런 거 있어요, 없어요? Set도 인덱스가 없어서 iterator가 대신 해주는 기능이 있었잖아요. 그죠? 그렇긴 한데 얘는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네요. 여기에도 없잖아요. 그죠? Cloneable에도 없고, 네? Serializable에도 없고, 요것도 없고, 위에도 없고, 어쨌든 다 없죠. 그죠? Iterator라는 것들은 없다. 그죠? 자동으로 반복해서 뽑아주는 애가 없네요. 그죠? 그래서 단독으로 map 단독으로 반복자를 쓸 수가 있다, 없다? 이렇게 확장형 for문도 쓸 수가 없을 것 같아요. 그죠? 요걸로 뽑아주는 게 있냐고요. 뭘 뽑아줘요? 애매하죠. 그죠? 여기다가 어 그래서 쓰는 게 뭐냐면 이 map에는 뭐가 있다고요? 키만 따로 뽑아놓은 게 있으면 키, 아까 keyset 있었잖아요. 그죠? 키만 키만 set으로 뽑아주는 keyset이, 아까 제가 이거 오타났네. Keyset이요. 아까 어디 keyset이 요게 대문자 S예요. 그죠? Keyset keyset이네요. 그럼 얘가 keyset으로 만들어준다고 했으니까 제가 이거 이원해서 쓸게요. 키만 set으로 바꿔주세요. 라고, 그지? 맞아요? 그러면 내가 요 놈은 어떻게 바꿀 수 있어요? Integer로 돼 있으니까 set collection에 integer 형식으로 준다고 돼 있다. 그죠? 키가 우리가 integer로 집어넣었으니까 어, 자동으로 set 계열에 keys 해서 컬렉션에다가 저장이 가능하겠죠 라고 하죠. 이렇게.
키 형식으로 키들만 따로 뽑아올 수 있다고요. 그죠? 키가 우리가 아까 무슨 성질을 지니고 있다고요? 네, 중복 제거하고 있는 성질을 지니고 있기 때문에, 중복되지 않은 성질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set collection에다가 저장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여기 있는 거는 iterator가 있잖아요. 키는. 그래서 여기서 iterator를 통해서 자동으로 뽑아주는 기능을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어차피 인덱스는 의미가 없으니까. 그죠? 그러면 예, 향상된 for문에다가 적용해가지고 뽑아주시면 누가 나와요? integer 데이터가 나오겠죠? 키에 대한 데이터가 나오겠죠? 내가 이렇게, 이렇게 써도 돼요? 키가 나오겠죠? 어, 좀 더 더, 이런, 이렇게 쓰면 또 헷갈리시니까 integer의 키가 나오잖아요. 그죠? 네, 키를 하나씩 뽑아주겠죠. 여러분들. 맞아요? 가능합니까? 가능하죠? 만약에 키에다가 null이 있으면 어떻게 돼요? 뭐 나중에 그런 것들은 살펴보지 않을게요. 미안해요. 아, 쓸데없는 얘기겠네요. 그죠? 자, 그러면 이제 출력은 어떻게 하면 돼요? 네, 여기서 출력하시면 돼요. 키 출력해 볼게요. 키, 키는 뭐가 있겠죠? 그죠? 더하기 키. 일단 키는 출력 가능할까요? 그러면 이렇게 하면 맞죠? 확인해 보겠습니다. 쓱, 쓱. 키들은 일 번, 팔 번, 십 번이 나온다. 그죠? 집어넣을 때는 제가 뭐부터 넣었습니까? 십 번, 팔 번, 일 번 넣었는데 나오는 거는 지 맘대로 나오네요. 그죠? 네, set 계열에다가 숫자 넣잖아요. 기본적으로 오름차순으로 좀 해주고 있는 성질은 있긴 해요. 키가 TreeSet이 아니더라도. 자, 그럼 value에 해당하는 거 가능합니까? 오른쪽에다가 더하기 컴마 value, value는 출력 가능합니까? value 출력 가능합니까? 여러분들? value 출력 가능해요? 네, 가능하죠. 아까 value 어떻게 가져온다고요? get으로 가져온다 했잖아요. 그죠? map에서 get이라는 method가 있고요. 키만 따라왔으니까 여기 나온 키를 그대로 이용하시면 해당하는 키의 value가 출력이 되겠죠. 그죠? 이렇게 출력하셔야 돼요. 출력 문장이 조금 약간 복잡하죠. 왜냐면 기본적으로 map에 대해서 어, 일괄 처리라는 거는 map 안에 있는 엔트리 모두를 여러분들이 출력할 수 있는 기능은 존재하지 않아요. 그래서 뭘 활용해요? 키를 set으로 키를 키만 set으로 바꿔서 이 set을 이용해서 forEach를 돌리시면은 간단하게 모든 내용의 데이터들을 저희가 처리하실 수 있죠. 그죠? 키하고 value 이렇게 해서 value들을 확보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야지 이 키의 어떤, 이 value가 어떤 의미의 값인지는 우리가 알 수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근데 values만 따로 뽑아올 수 있다고 하긴 했었어요. 그죠? values만 따로 뽑아올 수 있는데 요거는 뽑아올 수는 있는데 values라고 해서 뽑아올 수 있다고 했잖아요. 그죠? 콜렉션으로 제공하고 있다. 그죠? 그러면 당연히 forEach로 그냥 돌리셔도 됩니다. 안쪽에 있는 거는 얘가 그러면 set이 됐든 뭐가 됐든 상관이 없잖아요. 그죠? 상위 인터페이스로 써도 되니까. 그래서 integer로만 받으시면 되겠다. 그죠? value를 integer로 숫자로 넣었으니까 이렇게 value만 출력하실 수도 있긴 합니다. 근데 value만 출력해 놓으면 얘는 value만 모아놓고 출력이 되는지 볼게요. 네, 이렇게 해서 value만도 출력은 되긴 합니다. 그죠? 어떤, 어떤 의미의 데이터인지는 정확하게 모르겠지만 어쨌든 value만 처리는 가능합니다. 그래서 보통은 이렇게만 단독으로 쓰지는 않고요. 네, 이렇게 많이 이용합니다. 보통 어, map 구조에서 쓰는 거는 key and value 쌍의 데이터가 두 개가 존재해야지 의미가 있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해당하는 데이터에 맞게끔 출력하기 위해서는 키가 꼭 필요하다. 그래서 요거는 잘 사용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정도. 그래서 우리가 주요 method에 대해서까지도 살펴봤어요, 여러분들. 여기까지 괜찮죠? 자, 근데 제가 뭘로 했냐면 integer로 했기 때문에 요거는 제가 테스트 이를 다시 한번 할 거예요. 한 번 더 할게요. 한 번 더 할게요. 근데 이제 어차피 숫자로 키를 잘 만들어내진 않습니다 라고 했어요. 근데 저 같은 경우 의도적으로 만들 수도 있다라고 했어요. 숫자를 뭐 영 번부터 인덱스처럼 써도 되긴 하니까 가능하다 정도만 말씀드린 것 뿐입니다. 근데 일반적으로는 키 값이 거의 뭐가 많아요? 일반적으로는 키는 문자열이 가장 많습니다. 어, 그럼 어차피 할 바에 이걸로 할게요. hash table로 하겠습니다. 아, sorry. 끊어서 할게요.